안녕하세요. 오늘은 파티스 오버 투나잇 네, Beginner level입니다. No restart, no tag여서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안무가가 손동작을 하라고 안무를 짜줘서 어, 조금 팔을 크게 크게 펼치면서 어, 하는 댄스가 되겠고, 댄스를 시작하는 어, 준비 운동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동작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V step입니다. V step 네 박자입니다. 일, 이, 삼, 사. 어, V step도 그냥 그대로 말 그대로 그냥 V step을 그리면 되지만 조금 멋스럽게 하는 분들은 약간 무릎을 아웃, 골반도 아웃, 그리고 in, in 뒤로 보내면서 그래서 V step 하시면 되겠고, 어, 나머지 네 박자는 사이드 뒤에 놓고 사이드 뒤에 놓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팔 동작이 있습니다. 팔 동작은 사이드 뺄 때 오른팔, 오른손으로 위쪽으로 사이드, 그리고 왼발을 뒤로 뺄 때 뒤로, 그리고 또 사이드, 그리고 뒤로, 어, 밑으로, 밑으로, 뒤로 아니고 밑으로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여덟 박자가 되겠습니다. 그럼 뒤돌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되겠습니다. 그럼 그 다음은 두 번째 동작, 첫 번째는 오른쪽 vine step입니다. 일, 이, 삼, 사. 하나, 둘, 그리고 왼쪽 vine step인데 왼쪽으로 갈 때 우선은 일, 이는 똑같고 옆으로 사분의 일을 돌면서 어, shuffle을 하면 되겠습니다. Shuffle. 그럼 다시 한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shuffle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해보겠습니다. 일, 이 번 동작을 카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ight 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동작은 첫 번째가 rocking chair, 갈까 말까입니다. 갈까 말까. 두 번째 동작은 hip bump입니다. Hip bump, hip bump. 오른쪽 왼쪽. 그래서 일 and 이, 오 and 육, 칠 and 팔. 그래서 박자가 갈까 말까 오 and 육, 칠 and 팔 됩니다.
그럼 네 번째 동작 이어서 해보면 네 번째 동작은 사분의 일, 사분의 일씩 발을 돌면서 힙 rolling을 하면서 최종적으로 방향을 저, 저의 이분의 일 반대 방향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네 박자에. 그럼 어떻게 도느냐? One 힙 rolling으로 이쪽으로 돌 겁니다. 왼쪽으로 hip rolling, hip rolling. 앞에 찍고 hip rolling으로 여기를 돌 겁니다. Hip rolling. 오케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Hip rolling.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됩니다. 예. 그러면 힙, hip rolling을 하면서 돌 때, 어, 안무가가 손 동작도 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손 동작은, 음, 앞에 하고 같이 엉덩이랑 같이 돌려주시면 됩니다. 어, 어떻게 왼쪽으로 돌 거니까. 그래서 one, two, three, four 이렇게 됩니다. 어, 뒤로 돌고 나면 마지막 마무리 네 박자는 재즈 박스입니다. 그럼 재즈 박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즈 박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어, 네 번째 동작 한번 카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제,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삼 번 동작, 사 번 동작 카운트 한번, 카운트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풀 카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났다고, 어, hip bump 끝났죠? 그러면 세 번째 동작 이 갈까 말까, 갈까 말까, hip bump, hip bump, one, two, three, four, 재즈 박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풀 카운트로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V step부터 시작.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됩니다. 그럼 다시 한번 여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V, 스텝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렇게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